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주님만 소망합시다. 예, 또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예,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에, 요구하고 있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인생의 목적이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의 자리에 나와 엎드리고 주님께 간구하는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말씀으로 살려고 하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중에 또 하나가 무언가 하면은 잃어버린 영혼을 한 사람 한 사람 구원하시는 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에도 아까 읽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뭐냐, 그래서 계속 상기시켜주고 기억나게 하고 또 그것을 깨닫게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은 결국에는 인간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이죠. 이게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때 여러분 효도의 방법도 자녀들이, 자식들이 자기 만족으로 자기의 방법으로 자기가 기쁜 것을 부모님에게 한다고 그게 부모님이 기뻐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부모님의 어떤 성향, 부모님들의 어떤 색깔, 또 부모님들의 어떤 선호도, 뭐 이런 걸 잘, 뭘, 뭘 선호하시느냐. 예. 예, 그래서 어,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명절 때 부모님에게 드리는 선물 중에 가장 제일 위가 뭐예요? 품목 중에 현금이래요. 현금. 음, 어, 동그라미가 중요하다. <laughs> 부모님에게 드리는 용. 아, 그 정도로 부모님에게, 아, 정말 부모님의 등 어디가가 가려운 것을 잘 알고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뭐 인간관계도 그런 것처럼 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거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이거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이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의 예배를 드린다면 어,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께 기쁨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살아가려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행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자, 누구의 뜻이다? 누구의 뜻대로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래서 이 하나님의 뜻이 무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요. 자, 어디에 있는가 하면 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칠 절에 나와 있죠. 우리 칠 절에 있는 말씀, 칠 절에 칠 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뭐하게 하심이니? 거룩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우리를 거룩한 성도로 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걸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 이걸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여러 성경의 곳곳에 나와 있지만 오늘 또 나와 있잖아요. 삼 절에 보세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할렐루야. 이걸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의 말씀도 한번 보여드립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할렐루야. 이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거룩함이고 그 거룩함을 우리가 가질 때에 누가 기뻐하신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질문 하나를 드릴게요. 우리가 언제 거룩하냐? 언제? 언제 거룩해야 됩니까? 언제 거룩해야 됩니까? 아, 목사님, 저는 한 십 년 전에 제일 거룩했던 것 같아요. 어, 이십 년 전에는 진짜 거룩했던 것 같아요. 음. 여러분, 과거입니까? 과거입니까? 뭐 과거를 묻지 마세요. 뭐 그런 노래. 응? 근데 그런 과거입니까? 아, 아니죠, 여러분. 그럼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까? 나가 언젠가는 거룩할 거예요. 어, 나 내일 거룩할 거예요. 그럼 또 내일 되면 또 뭐라 그래요? 그 사람은 또 내일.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는 맨날 내일로 미루는 거예요. 난 다음 달에 거룩할 거예요. 일 년 후에 나는 거룩할 예정이에요. 이런 분 있습니까? 어, 이거 다 뭔가 좀 앞뒤가 안 맞는 말이죠.
자, 물론 과거도 중요합니다. 미래도 중요합니다. 뭐 내일이 있어야죠. 근데 그런 뭐 미래 소망 지향적인, 미래 지향적인 그런 내일 말고 자꾸 미루는 습관 때문에 내일 타령을 하는 성도들이 있다면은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죠. 그래서 언제 거룩해야 되느냐? 언제 거룩해야 됩니까? 여러분, 바로 지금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닙니다. 일 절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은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자 행했던 바라 행할 바라 행하는 바라 뭐예요? 너희가 십 년 전에 행했던 거다 이렇게 말합니까? 한 십 년 후에 이렇게 행했으면 좋겠다 이겁니까? 아니죠. 지금 행하는 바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뒤에 나오는 말씀처럼 더욱 많이 힘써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주님 닮아 거룩하게 살아가는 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일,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 기도하는 일, 하나님의 뜻대로 봉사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하는 일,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이 일을 자 언제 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언제 거룩해야 된다? 바로 지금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 제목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지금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뭐냐, 이게 오늘 설교 제목이잖아요. 오늘 설교 제목이. 오늘 지금을 놓치지 마시기를, 지금 기도하는 이 은혜를 놓치지 마시기를, 지금 응답해 주시는 이 주님의 응답과 음성과 주님의 뜻을 놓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지금 뭘 놓치지 말아야 되느냐, 뭘 거룩하게 해야 되느냐, 뭐를 향한 것이 하나님의 뜻, 지금, 지금 그게 뭐냐? 여러분, 가정의 거룩함입니다. 가정의 거룩함. 삼 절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어, 연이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삼 절 사 절 다 같이요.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그랬습니다. 이 얘기는 남편이 아내를 대해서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어떤 마음으로 사랑하고 어떤 마음으로 행동해야 되는지를 말씀함과 동시에 이것은 꼭 남편에게만 말씀하시는 건 아니고 서로 배우자 간에, 특별히 여기서 말하는 것은 어떤 부부, 부부, 한 부부 안에서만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어떤 그 성적 관계라든지 이런 부부의 어떤 그 사랑과 애정과 그런 그 교제를 하는 모든 이 가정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이 뭐냐?
여러분, 창세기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여러 여자를 창조하셔서 한 남자를 창조하시고 여러 여자를 창조하셔서 가정을 이루게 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반대로 여러 남자를 창조하시고 한 여자를 창조하셔서 한꺼번에 한 가정을 이루게 하신 것이 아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가정을 향한 거룩하심의 뜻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부부가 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그 외에 그 외에 어떤 형태이든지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남자와 남자가, 여자가 여자와 가정을 이룬다. 천만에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죠. 한 아내, 한 남자와 여러 여자가, 한 여자와 여러 남자가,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왜 이런 얘기를 했는가 하면은, 어, 이 로마 사회에서는 성적으로 굉장히 문란한 사회였습니다. 이제 그런 그, 그 당시 시대상을 나타내는 그런 영화들이 종종 있는데, 그 영화들을 보면은 아, 굉장히 참 선정적인 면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런데 제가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그 역사물이니까 볼, 볼 때 제가 한 가지 깨달았던 게 뭐냐면, 야, 정말 이런, 이런 사회 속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구나. 아, 그걸 깨닫는, 그걸 깨닫는 거예요. 야, 이런, 이런 시대상에서 제자들이, 사도들이 예수님 믿으라고 전했구나. 아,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남자들이요, 내 아내를, 응? 그러니까 에베소서나 무슨 뭐 빌립보, 아, 저기, 에, 골로새서나 이런 그 가정을 향한 말씀들이 있잖아요. 자, 이거는 그 당시로서는요, 이거는 돌에 맞아 죽을 이야기예요. 아, 네가 뭔데 우리 어, 내 어떤 성적 취향에, 네가 뭔데 내 생활에 사생활을 건드려? 사도 바울이라 할지라도 돌에 맞아, 이건 가히 혁명적인 얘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은 가정의 거룩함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가정의 거룩함이 깨어지면 다 깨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이 가정의 거룩함은 이십 년 전에 거룩했었던 거예요? 십 년 전에 거룩했었던 거예요? 아니면 내일 거룩해지면 되는 겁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바로 지금 내 가정은 어떤 모습인가? 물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 가정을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 우리의 가정이 축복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하, 계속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으로 우리 부모님들뿐만 아니라 내 자녀들 대해서도 건강한 가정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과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가정은 뭐예요? 지금이라는 건 뭐 시간적인 것만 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가장 가까운 사람이에요. 남편이 아내에게 대할 때도, 아내가 남편에게 대할 때도, 부모가 자녀에게, 자녀가 부모에게 대할 때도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놓치면 안 된다. 이게 같이 어우러지는 거예요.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 성도 안에서 또 사회관계 속에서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가 있잖아요. 형제 사랑, 형제 사랑. 그래서 형제 사랑, 성도 사랑, 이웃 사랑도 자, 과거의 어떤 시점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미래, 내일로 미루어야 될 일이 아니라 형제 사랑하는 것도 이 관계적인, 이 관계 형성, 인간관계의 축복도 여러분 바로 지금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는 백성들은요, 교회 안에서도 어떤 누군가와도 좀 불편한 관계가 웬만하면 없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팔 절 구 절 말씀 보세요. 팔 절 구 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사람 저버리면은 아, 이거는 굉장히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다. 사람을 무시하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소홀히 여기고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자, 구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할렐루야. 오늘 이 칭찬처럼 여러분, 우리 로뎀교회 오늘 이 금요 기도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도 형제 사랑에 관해서, 이웃 사랑에 관해서, 성도 사랑에 관해서는 더 이상 말할 게 없을 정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지금 이루어야 할 하나님의 뜻이다. 자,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요, 어, 우리는 교회 안에서 어떤 누군가와도 불편한 관계가 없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말로만 아멘하지 마시고, 자, 내 옆에 있는 사람만 말고 앞뒤에 있는 사람도 봐야 돼요.
앞뒤에 있는 분이 왜 내 옆자리에 안 앉을까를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인사도 잘해야 돼. 자, 우리 앞뒤에 계신 분들도 한번 돌아보면서 예, 한번 예, 어, 눈 안 마주치면 뭔가 좀 불편하, 아, 너무 긴장하지는 마세요. 예, 너무 긴장하지는 마시고, 어, 비교적 우리 로뎀교회는 진짜 어, 제가 영적 슬로건을 제가 담임 목사로 부임하면서부터 내놓은 게 뭐예요? 회복과 따, 따, 따라합시다. 회복과 따뜻함 있는, 그렇죠? 이게 벌써 눈빛도 따뜻해. 예? 눈빛도 째려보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그러니까 그윽한 눈빛으로, 예? 뭔가 다 줄 것만 같은 눈빛으로, 그렇죠? 뭔가 다 들어줄 것만 같은 눈빛으로. 어? 벌써 담임 목사가 그런 눈빛이잖아. 제가 벌써 다 이렇게. 에, 이거 너무 또 나가면은 에, 거룩함이 깨질 가능성이 있어요. <laughs> 조심해야 돼. 에, 조심해야 되는데요. 어쨌든 자, 이것도 뭐라, 뭐예요? 어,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언제 그랬다, 요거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뭐 내일 할 거다, 뭐 다음 달에 할 거다, 아니에요. 바로 지금 어, 이 좋은 관계를 잘 이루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용서할 거 용서하고, 용서받을 것도 용서받고, 화해할 것도 화해하고, 풀 것도 풀고, 오해가 있어도 좀 풀고, 뭐 한두 개 좀 손해보면 어때요? 어, 근데 어떤 분은 따지고 따져가지고 내가 손해 안 보고 화해하려고 그래. 그러면 화해가 안 된다니까요. 뭔가가 양보를 해야 그 사람도 한 발 더 오는 거지. 나는 양보 안 하면서 화해합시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형제 사랑에 관해서도 더 이상 말할 게 없을 정도로 오늘 바로 지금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거룩한 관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지금 또 어떤 거룩함을 주님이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이냐면은요. 자, 십일 절, 십이 절에 있는 말씀 한번 또 읽어볼까요? 십일 절, 십이 절 다 같이 시작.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제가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처음에 시작할 때 배경 설명을 할 때 몇 주 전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잘못된 종말론 때문에 예수님이 언제 오신, 예수님이 오시는 거에 대한 이런 열망과 열정과 소망이 있는 거는 당연한 신앙이죠. 당연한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예수님은 언제 어느 때 오실 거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까? 안 가르쳐 주셨습니까? 그럼 안 가르쳐 주셨다고 그래서 아유 뭐 언제 뭐 오든지 뭐 말든지 뭐 너무 멀리 생각하는 것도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할 때는 바로 지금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주로 오시더라도 나는 믿음 안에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주님께 나를 영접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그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재림 소망이 있어야 되죠. 그렇죠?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 재림 소망이 있었던 거는 사실이에요. 음, 재림 소망이 있긴 있었어요. 그런데 너무 그 사람들이 믿음이 좋다 보니까, 물론 뭐 이 믿음이 좋은 건지 아닌지는 아니 뭐 모르겠지만, 너무 거기에 대해서 이 간절한 나머지, 확신이 있는 나머지, 아, 주님이 지금 오시면은 내가 지금 어, 어, 직장 다니고 돈 벌고 이런 게 다 무슨 소용이야 그러면서 아예 일 잘 나가던 사람이, 직장 생활 잘 하던 사람이, 지금식으로 제가 그냥 쉽게 말하는 겁니다. 편하게. 어, 농사 열심히 짓던 사람이, 장사 열심히 하던 사람이, 어, 이 약간 극단적으로 치우친, 뭐든지 극단적으로 치우친 게 문제거든요. 치우친 나머지 아유 돈 벌 필요 없어 그러면서 그냥 무의도식하게 되는 존재로 그 교회 안에 어떤 골칫거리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일도 안 하려고 그래. 아무 일도, 뭐 예수님 오시면 다 뭐 헛되고 헛된 건데 뭐. 여러분, 이게 과연 믿음이 좋은 거라고 말할 수 있을까? 아니에요. 천만에요. 그래서 우리의 죄성을 주님께서는 아시기에 주님은 반드시 오시지만 언제 어느 때 오실 것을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고, 오늘 주님이 오시더라도 오늘 우리가 사과나무 한 그루를 열심히 심고 직장 생활 열심히 감당하고 기도하고 매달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다가 주님의 때가 이르르게 된다면 더욱더 감사함으로 할렐루야 주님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건강한 신앙이지, 이게 치우친 신앙, 뭘 놓쳐버린 신앙이 되어진다면 지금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균형감 있는, 규모 있는 삶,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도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 흔들리지 마시고 균형을 이루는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여쭤볼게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하십니까? 거룩한 인생 되기를 원하십니까? 언제 되기를 원하십니까? 언제 되기를 원하십니까? 지금, 지금. 지금까지 이런 말씀을 지금까지 한 이십 분 쭉 들으면 지금이라고 대답 안 하면 또 안 될 것 같이 느껴지죠? 그렇죠?
여러분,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단순히 뭐 가식적으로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정말 진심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 정말 오늘 어, 설교하는 목사님 통해서 그런 질문을 들을 때 그냥 가식적으로 대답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나 그런 성도가 되고 싶어요. 나 오늘 지금 당장 바로 지금 내가 거룩한 자가 되게 해주세요. 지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이 믿음, 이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소홀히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고 가장 가까이 나를 잘해주고 따뜻하게 대해준다고 마음을 탁 놔버리면은요, 언제 어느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분이 나를 어떤 그 그냥 가볍게 대하는 이런 것 때문에 그분이 실망을 할 수도 있고 어이 관계가 이게 깨어질 수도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은, 그러므로 지금 있는 이 시간을 소중히 여김과 동시에 가장 편하고 가장 나한테 잘해주고 가장 가까운 누군가에게 더욱더 소홀히 하지 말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오히려 더 소중히 여기고 매너를 다하고 예의를 다하고 마음을 진심 어린 말 한마디라도 한다면 더 귀한 마음을 얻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가족끼리도 마찬가지고. 지금 우리나라가 한창 대선 있잖아요. 미국에도 대선이 있습니다. 미국, 미국은요 딱 양당입니다. 공화당, 민주당 딱 이렇게 있잖아요. 이천십육 년도에 여러분 힐러리 아시죠? 힐러리 클린턴, 어, 그 대통령 후보가 딱 돼서 이제 이렇게 대선을 치렀잖아요. 그런데 이 힐러리 후보자가 생각할 때 그 전에 전에 대선 때에 에, 그 이제 민주당 쪽에 텃밭인 지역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오대호 주변으로 해가지고 위스콘신이라든지 오하이오라든지 이런 몇 개 주가 있는데, 어, 그거는 버락 오바마 때에 어, 아주 민주당 텃밭이었어요. 물론 뭐 엎치락 뒤치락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어, 일정이 바쁘니까 힐러리, 어, 클린, 힐러리 후보가 아, 그 지역은 따놓은 당상이다 딱 생각하고 위스콘신 지역에 한 번도 유세를 안 갔대요. 아, 근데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뭐 여러 대선의 패배 요인들이 있었습니다. 뭐 샤이 트럼프가 있었다. 그러니까 그때 딱 표를, 전체 득표는 힐러리가 한 몇백만 표 더 많이 받았어요. 근데 결국엔 선거인단에서 뒤처지게 되어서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된 그 이천십육 년도의 대선이거든요. 여기서도 한번 우리가 살펴볼 게 있어요.
믿으니까, 괜찮을 것 같으니까, 안심하니까. 어, 뭐 지지율은 처음에 막 지지율 할 때 힐러리가 막 올라갔잖아요. 어? 근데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안 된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딱 캐치할 게 있어요. 아무리 마음 놓이고 아무리 뭐 딱 내 확신이 되고 어, 이, 이 사람은 나를 향해서 어떤 뭐 어, 그래, 이 사람은 나를 늘 언제나 환영할 사람이야. 나를 좋아해 줄 사람이야. 그래서 마음대로 행동하고 마음대로 말하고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진심 어린 말 한마디도 하지 않는다면은 결국 그 사람의 마음을 놓치고 말 때가 나에게도 찾아올 수 있다. 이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여러분 더 가장 가까운 사람을 위해서 더 진심 어린 말을 한마디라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가장 자신 있는 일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러한 삶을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내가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지혜가 출중하고 가지고 있는 학식이 뛰어나서 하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여기까지 살아온 줄로 믿습니다. 그 겸손함이 있어야죠. 우리는 바로 지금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기도하는 시간을 놓치면 우리는 오늘 하루도 내 힘으로 살다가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모습 아니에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지금도 말씀의 공급에 해주시는 말씀의 능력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로 지금 이 거룩한 뜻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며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오늘 다 지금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지금 축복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